방향. 니네 앞쪽이야, 바로. 바로 앞 언덕인 것 같아.
어, 그냥, 그냥 대기 타면 된다.
음. 두 명, 두 명 보인다, 난.
핑 찍어줘.
세 명, 세 명. 바로 앞이야.
핑 찍어봐, 핑. 이거 핑 찍어보라고.
나 보여. 딱 십오 방향, 십오 방향이야. 한번
그래, 딱,
어, 십오 방향.
뛰어다니겠다.
어.
누웠다, 누웠다.
여기 있네, 여기, 여기, 어, 여기 있네.
어, 누웠어, 누웠어.
내려왔다, 내려왔다. 얘네 내려왔다.
노란 옷 뛰어가더라.
세 명, 세 명이다, 세 명.
자기장이 좋아갖고 최대한 버티면 돼.
아, 우리 뒤에도 있다, 야.
여기 애니 방향 멀리서 있다. 따개비 있다. 육십 방향.
아, 하긴, 하긴.
대현이 쏠 거면 쏴도 돼. 상관없어. 니 애더비라서 뭐 상관없다 그거는. 아, 우리 이동, 아야, 야, 쏘면 안 되겠다.
아, 아, 좀 갈까?
이동해야겠다 우리.
어, 좀 가자.
이거 잘못 쏘면 이동 못한다. 지, 집이 아예 안 걸치거든.
와, 지금 방금 딱, 딱 멈춰서
아, 큰일 났다. 따개비 다시 가야겠는데?
따개비 가야 돼.
누르려다가 말았다.
우리가 따개비로 가야 된다 이거.
따라오너라. 아, 이거, 씨발, 쓰레기인데, 자리?
어쩔 수 없다 그래도. 쟤네 싸워, 딱 싸워줘서 존나 고맙네 진짜.
어, 언덕까지 싸우네. 우리 먹을 수 있겠다, 이 안에.
쏜다, 쏜다, 날라, 총알 날라온다, 야.
그냥 먹어, 그냥 먹어. 우리 충분히, 자리 좋아, 자리 좋아.
어, 자리 괜찮다 여기. 아니 너무 낭 떨어진대 이긴.
여기, 여기 조심해라.
아유, 좋아, 자리 좋아,
어,
여기 조심해라.
자리 좋아, 자리 좋아.
떨어지면 좆되겠다.
건널 때 조심.
아, 여, 여기 좋다 자리.
자리 좋아, 개 좋아.
에버모어 한다, 여기 있으면.
좋아, 좋아, 좋아.
대신 폭 날라오면 다 죽어.
피하면 되지 뭐. 야, 앞쪽 조심해. 앞쪽에 있다.
음, 아까, 아까, 아까 막 술탄 까던 애들.
어, 여기 세겠다.
태형이 잠시만, 나 일로 살짝만 올라가 볼게.
음.
야, 우리 뒤로 도는지 봐야 돼.
유덕아 니가 뒤쪽 봐줘. 성훈 니가 언덕 쪽 봐라.
예.
열한 명, 열한 명. 언덕에 하나 엎드린 새끼 있었거든.
어, 안 보이네. 언덕 뒤로 돌아올 것 같은데.
나 술탄 네 개 있어서 위치 확인하고. 어, 반대쪽 따개비 붙었다, 태형이. 나무에, 나무 뒤에.
아, 오케이.
나도 보여.
예.
야, 언덕도 일로 온다. 언덕도 일로 뛴다. 일로, 일로. 초록, 초록, 초록색 쪽으로.
언덕 보이면 쏴도 돼. 이젠 싸워야 돼. 우리가 자리 좋으니까 그냥 쏘면, 쏘면 돼. 카고팔이야. 한 대 맞췄어, 한 대.
아, 뭐, 나, 야, 지금 그냥, 그냥 개활지로 뛰었다.
언덕, 언덕 어디 방향인데?
따개비 끝났어. 오른쪽.
언덕 지금 초록색 쪽으로 뛰었다. 초록색 쪽으로.
나무 뒤, 나무 뒤.
야, 언덕 그냥 들어와서 누웠어, 그냥. 초록색 쪽에.
어, 술탄 맞았다.
어, 맞았는데, 어.
아, 엎드렸어, 씨발.
야, 지금 초록색 누워있는 새끼 있다. 아, 따개비 누웠다, 저기.
유다가, 유다가 디노 없으니까 둘이 같이 언덕 봐줘.
야, 초록색에 따개비 누웠어. 아, 따개비란다. 그거 한 명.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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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밑에, 아예 해안, 바닷가 밑에.
어? 아, 저기 있네. 보인다.
아씨.
야, 연막, 연막 앞에, 옆에.
앞에 앞에 나무 나무
어어.
쟤는 어차피 못 올라와.
나무. 술탄 하나 더, 더 던질게.
쟤는 못 올라와.
야, 앞에, 앞에, 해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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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안가, 해안가, 해안가.
기절 하나 기절.
그 옆에 한 명 더 있어, 그 옆에 한 명 더 있어.
술탄, 술탄, 술탄.
아, 씨발.
하나 기절.
술탄 하나 더 깎게.
나무에 하나 기절이야.
어, 맞았다 맞았다.
나왔다.
어, 폭
천,
어, 뭐야, 뭐야.
날아온다.
천천히 하면 되겠다.
폭 날아온다.
야, 초록색에 한 명 누워있는 새끼 있다. 저거 조심해야 돼.
저거 봐줘 계속.
아, 하, 카발 위치 확인 대가리 따줘.
내가 봐줘야 돼. 해안가 많아.
쟤 올라올 수 있나?
기절, 한 명 기절, 한 명 기절.
해안가 하나 기절 하나 기절.
하나
한 명 더
나 대가리,
기절.
있다, 한 명 더 있다.
어, 나 대가리 날라갔어.
하나 더 기절.
해안가 한 명 더 있어.
야, 나 수류탄에 다 죽었, 다 죽었어, 애들. 아니야?
어.
아니야, 한 명 더 있어, 아래. 아래 한 명 더 있어.
아래 못 올라오잖아, 어차피.
아래 말고 야 앞에 정리됐어.
아, 죽었네, 죽였다, 죽였다.
어, 앞쪽엔 정리됐어.
어, 죽, 죽었네.
아, 앞쪽 정리 끝, 정리 끝 확인했어.
이 밑에 애들 씨발 존나 분주하게 움직이네.
아, 아, 아까 그 새끼.
야, 초록핑 한 명 봐야 돼.
그리고 이제 위에 아까 송이가 엎, 엎, 어, 엎드렸다.
초록핑 봐야 돼. 한 명, 한 명 누워있어, 그냥.
오케이 오케이.
찾아볼게.
내가 쳐볼게.
어, 이쪽 자기장이다, 어차피, 우리 쪽으로.
야 미, 경기장 한 명 밖에 사망 사망. 한누 나왔어.
그 한 명 누워있다, 그러면.
언덕 언덕 어 언덕 언덕 끝이야.
여기 한 명 누워있다. 폭 좀, 폭 좀 던질게.
잠깐만, 내가 내가 어그로 끌게. 쏘는 방에 쏴.
아, 여기 있다. 여기 나무에 있다.
아, 나무 뒤, 나무 뒤, 나무 뒤. 나무 뒤. 아, 오케이.